민동 사거리.
이렇게 스토리가 들어가 있으면 진짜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그 매장 다시 찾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제 마지막 그냥 개인적인 질문인데, 장사하시는 분도 그렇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글을 써야 되는 상황이 무조건 오거든요. 고객들도 그렇지만 이 글이 없으면 요즘에 좀 쉽지 않으니까 인스타그램에 무슨 사진 하나 올리려고 해도 글을 써야 돼요. 영상을 올리려고 해도 글을 써야 되는데 이걸 좀 잘 쓸 수 있는 꿀팁 같은 거 짤막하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꿀팁 같은 거, 이 간극을 조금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판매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미 너무 잘 알고 있는 것들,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고객도 알겠거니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아니 고객들이 이거에는 관심이 없을 거야, 너무 나한테 개인적이고 너무 디테일한 거라서 해서 뱉지 않는 것들이 있거든요.
거리에서 합니다.
근데 저는 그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너무 보석 같은 얘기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소비자도 알겠거니, 아니면 이들이 재미없겠거니, 이들은 이것에 신경 쓰지 않겠거니 하는 것들을 이들이 모르더라도 뱉어내는 것, 그렇게 날것의 것을 뱉어낼 때 이 글이 엄청난 힘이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제가 화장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화장품 용기가 있어요. 위에 그 우드 뚜껑 있잖아요. 그거를 만드는 업체를 찾고 있었어요. 여러 가지 업체를 찾다가 한 업체가 블로그 글에 본인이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공정을 거치고 프로세스를 거쳐가지고 이게 만들어진 되게 세세하게 적어놓으셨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고객 입장에서 몰라요. 그 디테일은 몰라요. 그런데 이것을 정말 날것 그대로 적어놓은 그것 때문에 저는 그 업체랑 일을 했거든요. 그게 소비자가 모르더라도 아, 이 사람이 이거에 진짜 진심이고 이거에 전문가고 이렇게 하고 있구나를 보여줄 수 있는 글. 그런 날것의 글을 썼을 때 그 글은 훨씬 더 힘이 있는 진짜로 팔리는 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모든 사업에 적용되는 거라고 저는 방금 생각이 들었는데, 왜냐하면 제가 하고 있는 사업들 중에서도 자영업 아카데미 같은 거 운영할 때도 그 과정들을 그냥 다 보여주거든요. 그걸 준비하는 과정도 다 보여주고, 그리고 왜 이렇게 하는지 설명도 다 하고 나서 이제 수강 신청을 받거나 브랜드 컨설팅 같은 거 할 때도 왜 간판을 이거를 다는지를 다른 사람들 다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브랜드 간판 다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도 책 이번에 출간을 했을 때 책 표지가 시안이 3개가 있었어요. 그 시안 3개를 제 팔로워분들한테 보여주고 이 3개 중에서 뭐가 마음에 드세요? 이렇게 투표를 붙였어요. 근데 그게 다 과정인 거죠. 근데 보통의 사람들은 그냥 나만 보고 이 셋 중에서 내가 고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나 책 냈어요. 짜잔 하는 것과 예비 독자들과 이런 과정들을 함께 나누고 그들과 함께 뭔가 만들어 나간 후에 내가 책을 내는 거에 그 이후의 파급력은 완전히 다른 거죠.
식당을 컨설팅 할 때도 저희는 이제 브랜드 만들 때부터 브랜드의 이야기를 하고 사업자 등록하기도 전부터 합니다.
어, 네.
원래 임대차 계약하고 공고공사하고 간판 달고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 이제 그 동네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다가 나중에 이제 찾아오고 유니폼 같은 거 이제 투표해가지고 저희가 손님들 보이게 하고 진짜 했을 때 갑자기 진짜 오더라고요.
약 600m 앞 이마트 사거리에서
찾아오고 깜짝 놀라요.
어,
올림픽대로 고덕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브랜드 오픈하고 나면 와가지고 이제 뭐 많이 이렇게 월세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러고 나서 얘기하면 너무 나를 일하고 싶더라고요.
어.
방금 말씀해주신 모든 사업에 적용될 수 있는 건데 많이들 좀 간과하고 있는 이야기 같거든요.
그게 근데 저는 그 내적 친밀감이라는 단어로도 정리가 될 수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브랜드가 예전에는 많이 노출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브랜드로 인식하는 시대였다고 생각을 해요.
약 300m 앞 이마트
대형 브랜드들이
이기 차 세우면 안
사거리에서 올림픽대로
성공하는
되는디우다.
고덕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떠들면 사람들이 아, 이게 유명하고 되게 좋구나, 이걸 브랜드로 인지하고 신뢰하는 시대가 있었다고 하면 그 시대는 가고, 이렇게 뭔가 과정을 공유하고 날것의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이런 브랜드들이 내적 친밀감을 통해서 신뢰를 얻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이제 바뀌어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적 친밀감을 쌓는 데 있어서 다양한 도구들이 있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영상으로 내 모습을 계속 노출해줄 수도 있고 이미지로도 노출해줄 수도 있고, 그런데 제일 간편하고 제일 돈 안 들고 제일 효율적으로 바로 할 수 있는 거는 글이라는 거죠.
너무 공감돼요.
네.
너무
글은 내가 한 번 적어놓으면은 내 글에 공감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이미 내적 친밀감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너무 효율적인 도구인 거죠.
진짜로 저도 짧은 에세이 같은 거를 뭐 유튜브 커뮤니티나 인스타그램에 써서 올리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막 너무 진실성 있게 보인다, 너무 신뢰감 된다 이런 DM도 많이 받거든요. 진짜 작가님 하신 말씀 너무 많이 공감되는 입장이에요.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진짜 작가님 책 보시고 장사하거나 사업하는 도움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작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약 600m 앞.